이찬원 남진, 세대를 잇는 전설의 무대가 온다. KBS 불후의 명곡 60주년 특집, 역대급 듀엣 탄생 예고. 10월 말 KBS 불후의 명곡 2 예고한 한 장면이 음악 팬들의 심장을 폭발시켰다. 바로 트롯에 살아있는 전설 남진과 세대가 사랑하는 감성 아이콘 이찬원의 특급 듀엣 무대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협업이 아니다. 남진 데뷔 60주년을 기념하는 헌정 무대. 그리고 트롯의 과거와 현재가 한 점으로 만나는 역사적인 순간이다. 세대를 잇는 단 하나의 노래. 이 무대는 한국 가요사의 새로운 페이지가 될 것이다. 방송 관계자 인터뷰 중 예고편이 공개된 지 단 3시간 만에 조회수 100만 회 돌파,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기록하며 이미 방송 전부터 레전드급 무대로 회자되고 있다. 촬영 현장에서 이찬원은 이 무대는 인생에서 다시 없을 영광이라며 감격을 숨기지 못했다. 그는 리허설 중에도 남진에게 다가가 예의를 다해 인사하고 곡의 감정선과 박자, 제스처 하나까지 세심하게 체크했다. 남진은 그를 보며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찬원이, 노래가 참 곱다. 트롯의 미래는 너 같은 친구가 있어서 든든하다. 그 말 한마디에 이찬원의 눈가가 촉촉해졌다. 현장 스태프들에 따르면 그는 리허설이 끝난 뒤에도 조용히 무대 아래에서 남진의 영상을 반복 재생하며 호흡을 맞추는 연습을 멈추지 않았다고 한다. 이번 듀엣은 단순한 협업이 아니다. 남진의 전설적 카리스마와 이찬원의 맑고 감성적인 보이스가 절묘하게 맞물려 만들어낸 세대 초월의 하모니다. 무대는 시작부터 압도적이었다. 무거운 현악 오프닝 속에서 남진이 등장하자 관객석에서는 왕의 귀환을 외치는 함성이 터져나왔다. 이어 이찬원이 흰 수트를 입고 등장하자 무대는 순식간에 세대가 하나 되는 공간으로 변했다. 남진의 풍부한 성량, 이찬원의 섬세한 감정, 그리고 두 사람의 눈빛이 교차하는 순간 카메라 감독조차 숨을 멈췄다고 한다. 방송 관계자는 말했다. 녹화 중 제작진 대부분이 눈물을 참지 못했다. 남진의 인생이 겹쳐 보였고 그 곁에서 진심으로 노래하는 이찬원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다. 이번 협업은 단순한 음악적 이벤트가 아니다. 그것은 세대 간의 정서적 교류라는 상징적 메시지를 품고 있다. 심리학적으로 대중은 세대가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공존의 순간에 강한 감정적 몰입을 느낀다. 남진은 60년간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상징이었고 이찬원은 그 유산을 이어받은 현대적 감성의 계승자다. 즉, 이번 무대는 과거의 영광이 현재의 청춘과 손을 맞잡는 순간이며 대중은 그 장면에서 감정적 안정감과 자긍심을 동시에 느낀다. 이찬원의 깨끗한 미소, 남진의 따뜻한 눈빛, 그 둘의 손을 맞잡은 장면은 한국 트롯이 세대의 벽을 허물고 하나의 문화로 재탄생하는 순간을 상징한다. 현재 방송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불후의 명곡 남진 60주년 특집은 사전 예매 방청권 경쟁률 200대 1을 기록했다. 방송 전 공개된 스틸컷 한 장만으로도 SNS는 이미 폭발 상태. 이찬원이랑 남진의 듀엣이라니 전율이야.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역사다. 우리 부모님이 남진 팬이고 나는 찬원 팬인데 같이 보면서 울 준비 중. 특히 제작진은 이번 무대를 위해 전체 연출팀을 2배로 확대하고 현악 국악밴드 세션을 총동원해 하나의 음악 영화 같은 무대를 완성했다고 밝혔다. 이찬원은 늘 그랬듯 노래보다 마음을 먼저 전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남진 선생님은 제 인생의 교과서예요. 제가 트롯을 부를 수 있게 된 이유도 노래로 사람을 위로할 수 있다는 걸 배운 것도 선생님 덕분이에요. 그의 목소리에는 존경이 아닌 진심 어린 감사와 사랑의 울림이 있었다. 그것이 바로 대중이 이찬원에게서 느끼는 진정성의 힘이다. 이번 이찬원 남진 무대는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시대의 기록이다. 60년의 세월을 살아온 원로 가수와 새로운 세대의 상징이 된 청년 가수가 하나의 노래로 연결되는 이 순간, 그건 과거와 현재가 손을 잡는 기적이자 대한민국 트롯이 얼마나 깊고 따뜻한 문화인지를 온몸으로 증명하는 무대였다. 방송 전부터 전율의 무대, 불후의 명곡 사상 최고 시청률 확정이라는 평가가 이어지는 이유는 단 하나. 이 무대는 진심이 만들어낸 예술이기 때문이다.